오?
어?
벽 세우려고 그랬는데 그대로 들어가셔가지고 아, 죄송해요.
수류탄! 받아라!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헤드 아닌데. 나 타대는.
아, 그렇네. 어어어. 에? 어? 나 레이즈 큐큐 봤어.
둘.
안녕.
아, 빠지는 소리 나가지고 갔는데. 아! <laughs> 맞았는데?
우리 공주 미드에 벽 안 쳐줘. 어어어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?
Holy shit.
Holy shit.
오늘도 환장해 왔어.
잡았어. 죽으려 있어.
얘 이미 상상을 뛰어넘는.
한 명 남았습니다.
네,
진짜 옆에 친구 있는 것 마냥 계속 말아.
음, 잘 가고.
그거 난데.
센서가 작동했어.
싸자.
궁극기 준비 완료. 무덤으로 보내버려. 놓쳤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스 에이스
쳤냐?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에이스.
도망 못 간다.
와!
짜잔 짜잔.